좋은 친구와의 관계는 영혼을 살리며 나쁜 친구와의 관계는 영혼을 파괴한다. 좋은 친구와의 관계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든다. 그들은 우리에게 존중과 사랑을 보여주고 우리를 이해하고 우리의 삶에 행복과 기쁨을 더해준다. 그러나 나쁜 친구와의 관계는 우리를 소모시키고 우리의 가치를 떨어뜨리며 우리의 성장을 방해한다. 그렇기에 우리는 항상 주변을 꼼꼼히 살펴보며 자신의 삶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가치 있는 사람들을 찾아야 한다. 그 사람들이 우리의 삶에 미치는 영향은 막대하기 때문이다. 그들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우리의 마음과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 우리는 친구 선택의 중요성을 간과하곤 한다. 우리는 그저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쉽다. 하지만 그것은 착각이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누구와 그 시간을 보내는지, 그 사람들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가 중요한 것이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선택하는 사람들에 의해 크게 결정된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신중하게 선택해야 하며 나쁜 친구보다는 차라리 아무도 없는 것이 낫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결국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선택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형성되는 것이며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한다. 그러므로 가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만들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항상 명심해야 한다. 그리하여 기억하라. 우리의 친구들은 우리의 거울이며 우리를 향해 비추는 그들의 반영은 우리 자신의 모습이기에 항상 양질의 거울을 선택하라. 자신의 행동이 자신의 말보다 크게 말하게 하라. 열심히 살았는가 아무도 모른다면 쓸데없는 짓이다. 그러니 자신의 존재를 강하게 밝혀라. 미래는 우리가 아직 쓰지 않은 페이지에 머물러 있다. 열정을 가지고 그 페이지를 채우고 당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라. 행동은 당신의 존재를 말해주는 가장 강력한 언어이다. 그러므로 당신의 행동을 통해 당신의 본질을 세상에 선보이게 하라. 당신의 모든 행동이 당신의 삶의 책에 새로운 장을 추가하게 하라. 그리고 그 책은 결국 당신이 이 세상에 남긴 불멸의 서사가 될 것이다.
당신의 존재는 한 줄의 시처럼, 하나의 그림처럼 단 한 번의 행동으로도 새로운 세상을 열 수 있다. 어둠 속에서도 빛을 내는 별처럼 당신의 행동이 당신의 존재를 밝히게 하라. 그렇게 해야만 당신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이유, 당신이 이 세상에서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지 그 모든 것이 당신의 존재에 힘을 더해 줄 것이다. 그렇게 당신의 존재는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되고 그 시대는 당신의 이름을 기억하게 될 것이다. 그것이 바로 당신의 삶이 끝나고 난 후에도 계속해서 존재할 수 있는 방법이다. 그러니 당신의 행동이 당신의 말을 대신하여 말하게 하라. 그리고 그것이 당신의 존재의 의미를 세상에 강하게 밝혀내는 길이라는 것을 잊지 마라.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신과 경쟁해야 한다. 사람들은 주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며 삶을 산다. 이웃의 재산, 동료의 능력, 친구의 성공 등 당신이 갖고 있지 않은 것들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이런 비교는 당신을 만족스럽게 하지 못한다. 당신이 도전해야 할 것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어제의 당신이다. 개선과 성장은 외부와의 경쟁보다는 자신의 내부와의 싸움에서 나온다. 이 경쟁은 당신이 어제 누구였는지, 오늘 누구인지, 내일 누구가 될지를 인식하는 것이다. 이런 경쟁을 통해 당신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배우고 발전하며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러니 스스로에게 집중하라. 타인과의 비교를 통해 우위를 가져올지라도 그것은 결국 본질에서 벗어난 허상의 승리일 뿐이다. 진정한 승리는 스스로를 넘어서는 것에서 온다. 스스로의 한계를 깨뜨리고 어제의 자신보다 오늘 더 나아진 자신을 발견할 때 그것이 진정한 성장이다. 이런 방식으로 우리는 단지 상대적인 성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가치와 잠재력을 최대화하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자기 경쟁의 본질이며 이를 통해 우리는 우리의 삶에 더 깊은 의미와 만족감을 찾을 수 있다. 그래서 매일 자신에게 물어보라. 어제보다 오늘 나는 얼마나 성장했는가? 그리고 이 질문을 통해 당신의 삶은 끊임없이 성공으로 나아가는 여정이 될 것이다. 말하는 것은 은은하게, 생각하는 것은 명확하게 하라. 언어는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주요 수단이다. 그러나 언어는 과도하게 사용될 때 그 가치를 잃는다. 말은 은은하게 또는 적절하게 사용되어야 한다. 이는 남들이 우리의 말을 경청하게 만들고 우리의 의견을 더 중요하게 만든다.
반대로 생각은 명확해야 한다. 불분명한 생각은 우리의 행동과 결정에 혼란을 불러온다. 명료한 생각은 우리의 판단을 더욱 확실하게 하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동력을 주는 나침반이 된다. 따라서 생각과 언어, 이 두 가지를 모두 소중하게 다루어야 한다. 은은한 언어는 우리의 사회적 연결성을 강화시키며 명확한 생각은 개인적인 성장과 발전을 이끈다. 이는 삶의 균형을 이루는 데 필요한 핵심 요소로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를 더욱 분명히 이해하게 해주는 열쇠이다. 그리하여 우리는 세심한 언어의 사용자이자 명료한 생각의 수호자가 되어야 한다. 강렬한 표현 대신 은은한 말로 마음을 움직이며 복잡한 세상에서 명확한 생각으로 길을 찾아야 한다. 그것이 바로 우리 자신의 반영이며 이는 타인에게 우리의 가치와 존재를 알리는 가장 강력한 수단이다. 따라서 은은한 말과 명확한 생각은 우리의 삶을 조명하고 이 어지러운 세상에서 우리 자신의 길을 확고하게 정해주는 나침반이 되어줄 것이다. 나는 나의 적이 나를 가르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오히려 나는 그들로부터 배우는 것을 환영한다. 철저한 적은 우리가 본질적으로 무엇인지, 어떤 강점과 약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가장 진실하게 보여준다. 그들의 도전은 나의 용기를 시험하고 그들의 비판은 나의 이해를 깊게 한다. 나의 적들이 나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강철의 연마제임을 알고 있다. 그래서 나는 적의 존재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로부터 배우는 가치를 인정한다. 나의 성장과 향상에 그들의 역할을 인정하며 나는 나의 적을 존중한다. 이렇게 함으로써 나는 두려움 대신 배움을 택하고 공격 대신 이해를 선택한다. 나의 적에게서 배운 교훈을 통해 나는 자신의 강점을 깨닫고 약점을 극복하며 성장한다. 그렇기에 나는 결코 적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들을 선생님으로 받아들이며 그들을 통해 배우는 것은 나를 더욱 완전한 인간으로 만드는 중요한 일환임을 깨달았다. 따라서 적을 맞닥뜨릴 때마다 나는 그것을 강화의 기회로, 지혜를 얻는 시간으로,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을 더욱 이해하고 발전시키는 귀중한 순간으로 환영한다.
반드시 할 일을 미루지 말라. 시간은 기다리지 않는다. 시간은 무자비하다. 우리가 얼마나 빨리 행동하든 늦게 행동하든 시간은 그대로 흘러간다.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으면 지체하지 말아야 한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곧장 행동에 옮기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 매 순간이 새로운 기회이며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선 주저없는 행동이 필요하다. 그러니 머뭇거리지 말고 행동에 나서라. 행동하는 순간 시간은 당신을 위해 움직이기 시작한다. 당신의 행동이 당신의 삶을, 당신의 미래를, 그리고 당신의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라. 그것은 한 걸음 한 걸음 당신이 세상을 바꿔나갈 수 있는 힘을 줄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이 어떤 존재로 기억될 것인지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자신의 행동에 대한 열정, 그리고 그 행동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변화에 대한 희망, 그것이 바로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다. 그러니 시간을 소중히 하고 항상 그 시간을 최선으로 활용하라. 그리고 그 시간이 당신에게 주어진 가장 값진 선물임을 잊지 말라. 시간은 지체하고 있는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으니 우리도 그럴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라. 반성 없이 지낸 하루는 시간의 낭비다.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 반성하지 않으면 그 경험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을 놓치게 된다. 반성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행동에 대해 학습하고 성장하고 개선하는 데 필수적이다. 하지만 반성은 단순히 지난 행동을 재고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우리가 미래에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 어떻게 우리의 삶을 개선할 것인지에 대한 심도 있는 생각을 포함한다. 각각의 실패와 성공에서 우리는 깊은 통찰력을 얻을 수 있으며, 이는 우리의 선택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준다. 따라서 반성은 단지 과거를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기도 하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오늘의 경험을 내일의 지혜로 바꿀 수 있다. 그래서 반성은 시간의 낭비가 아니라 오히려 시간을 가치 있게 만드는 투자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삶의 각 순간을 소중하게 다뤄야 한다. 우리가 저지른 실수와 실패의 경험은 소중한 교훈의 원천이다. 이러한 교훈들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인간으로, 더 나은 내일로 나아갈 수 있다. 시간은 돌아오지 않지만 그 속에서 얻은 교훈은 영원히 우리의 마음속에 남는다. 그러므로 반성을 통해 얻은 교훈은 과거를 회상하는 것이 아닌 미래를 형성하는 가장 힘찬 도구가 된다.
어떤 작은 일이라도 좋은 일에는 부끄러움을 느끼지 말라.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우리는 수많은 결정을 내려야 한다. 이러한 선택의 순간에서 존재의 가치를 발견하는 것이다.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할 수 있는 좋은 일은 수없이 많다. 그리고 그것들은 얼마나 크거나 작던 간에 중요하지 않다. 진정한 가치는 행동의 크기에 있지 않고 그것이 어떻게 다른 사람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있다. 그것이 아무리 작은 행동이라 할지라도 누군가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준다면 그것은 분명히 가치 있는 행동이다. 그러므로 작은 좋은 행동에 부끄러움을 느끼지 말아야 한다. 우리는 대단한 것들을 이루기 위해 거대한 행동을 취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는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다. 작은 돌이 모여 큰 산을 이루듯 당신의 작은 행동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 각각의 작은 행동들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는 거대한 파도를 만드는 것이다. 그러니 당신의 하루를 보내는 동안 선을 행하는데 주저하지 말라. 그것이 아무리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당신의 인생과 타인의 삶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것을 명심하라. 따라서 좋은 일에는 크기가 없다. 좋은 행동은 그것이 아무리 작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결코 무시될 수 없다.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이 세상을 더 좋게 만드는 데 기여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당신의 작은 선행이란 불꽃이 세상의 어두운 곳에서 밝은 빛을 비추는 등대가 되리라는 것을 잊지 마라.